나이가 들수록 왜 우리는 자꾸 내가 맞다는 생각에 갇히게 될까요? 그리고 왜 가족과의 대화는 점점 더 어려워질까요? 그 해답은 바로 메타인지에 있습니다. 내 생각을 다시 바라보는 힘, 이 능력이 줄어들면 우리는 꼰대가 되기 쉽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고집스럽지 않고 지혜롭게 진짜 멋지게 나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그 답을 함께 찾아가 보겠습니다. 진짜 멋지게 나이 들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녹음된 자기 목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녹음된 제 목소리를 듣고 많이 낯설어서 어색했던 기억이 나네요. 평소에 제가 제 목소리를 들을 땐 낮고 울림이 풍부하게 느껴지는데 막상 녹음된 목소리는 훨씬 가늘고 밋밋하게 들리더라고요. 마치 직접 들을 땐 하이파이 스테레오 사운드 같은데 녹음해서 들으면 모노 사운드로 바뀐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아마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본인이 직접 듣는 목소리와 녹음된 목소리가 다른 이유는 뭘까요? 여기엔 과학적 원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독일의 음향학자인 크리스토퍼 페르슈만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평소 듣는 자기 목소리는 공기전도와 뼈 전도가 합쳐진 소리라고 합니다. 공기전도는 입에서 나온 소리가 공기를 타고 귀에 들어오는 것이고, 뼈전도는 성대의 진동이 두개골을 타고 바로 내 귀 안으로 전해지는 걸 말하죠. 그래서 내가 말할 때는 이 뼈 전도가 저음을 풍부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내 목소리를 실제보다 더 묵직하고 멋지게 듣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녹음된 목소리는 뼈 전도가 빠진 공기 전도만의 소리, 그러니까 멋진 울림이 빠져서 우리 귀엔 얇고 낯설게 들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질문 하나가 생깁니다. 내가 아는 나와 남이 보는 나는 얼마나 다를까? 녹음된 목소리가 실제로는 내가 생각하는 목소리가 아닌 것처럼 내가 생각하는 나의 모습도 사실은 왜곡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50을 넘어서면 자기 생각과 신념이 점점 굳어져서 다른 사람의 목소리를 잘 듣지 않게 되죠. 그러다 보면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스스로를 가두는 외로운 존재가 되어갑니다. 그 존재가 바로 기피 대상 1순위인 꼰대입니다. 저도 솔직히 나이 들수록 가족과 소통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20대 아들과 대화하다가 어느새 라떼는 말이야! 를 외치는 제 자신을 발견할 때는 영락없는 꼰대더라고요. 처음에는 삶의 지혜를 나누고 싶어 시작한 대화인데 결국 업데이트되지 않은 고집으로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자녀는 그런 대화를 피하게 되고 저는 내가 뭘 잘못했지라는 억울함에 갇히게 됩니다. 마치 내 목소리는 멋진 울림을 가졌다고 착각하지만 상대방에겐 낯설게 들리는 녹음된 목소리처럼 우리의 의도가 전혀 다르게 받아들여지는 것이죠. 이 단절의 근본인 원인은 바로 메타인지 부족일 수 있습니다. 메타인지는 쉽게 말해 생각에 대한 생각하는 능력, 즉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힘입니다. 왜 나이 들수록 메타인지가 줄어들까요? 첫째, 전두엽이 조금씩 쪼그라들기 때문입니다. 전두엽은 뇌에서 자기점검센터 같은 곳이에요. 내가 지금 제대로 말했나? 내가 틀릴 수도 있지 않나? 이런 걸 체크해주는 부서죠. 그런데 이 부서 인력이 나이 들수록 줄어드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 말에 감독관이 없으니 자꾸 본인만 맞다고 생각하기 쉬워지는 거죠. 둘째, 도파민이 줄어듭니다. 도파민은 새로운 걸 배우고 틀린 걸 수정할 때 필요한 동기부여 화학물질인데 이게 줄어들면 새로운 생각을 받아들이는 게 귀찮아집니다. 그래서 누가 반대 의견을 내면 받아들이려 하지 않고 자기 생각만 고집하게 되는 거죠. 셋째, 경험의 자동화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익숙한 경험을 그대로 끌어다 쓰곤 합니다. 내가 해봐서 알아 라는 식이죠. 이 방식은 편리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스마트폰은 해마다 업그레이드 되는데 정작 우리의 사고방식은 20년째 같은 버전으로 멈춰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전두엽 위축, 도파민 감소, 경험 자동화가 합쳐져서 나이가 들수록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마음이 줄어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기피 대상 1순위로 외면받는 꼰대가 되지 않고 나이스하고 멋지게 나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사실 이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매번마다 안 그런다고 다짐하지만 어느새 내 생각 속에 갇힌 꼰대로 라떼는 말이야 를 외치고 있더라고요. 우리는 몸의 근육이 뭉치고 굳으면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를 해서 부드럽게 풀어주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딱딱하게 굳은 생각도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저는 이런 정신의 스트레칭이 철학적 사고라고 생각합니다. 철학은 어렵게만 느껴지지만 핵심은 단순합니다. 내 생각이 진짜 맞는 걸까? 이 질문 하나가 바로 메타인지의 시작이죠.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라는 말은 사실 내가 모른다는 것을 깨달아라 라는 무지에 대한 자각을 뜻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메타인지의 핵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경험은 많아지고 확신은 커집니다. 나는 살아보니까 알아 라는 태도가 깊어지죠. 하지만 이 명언은 그 확신에 작은 균열을 냅니다. 내가 안다는 것이 정말일까?
이 질문이 고집을 누그러뜨리고 대화의 문을 열어줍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려운 철학책을 깊이 파고들라는 뜻은 아닙니다. 저 역시 철학 전공자는 아니지만 인터넷 덕분에 위대한 철학자들의 핵심 사유를 훨씬 쉽게 접할 수 있어 철학이 오히려 친근하게 느껴지더군요. 게다가 AI 덕분에 수천 년 동안 철학자들이 평생 고민해온 사유의 결과물을 언제든 만날 수 있으니 지금 이 시대는 우리가 철학을 배우고 삶 속에서 적용하기에 더없이 좋은 때인 듯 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명상입니다. 저는 맨발 걷기를 하나의 명상처럼 실천하는데요. 맨발로 흙을 딛는 그 순간만큼은 생각이 줄고 대신 마음의 소리와 내면의 상태가 드러납니다. 그렇게 한 걸음씩 걷다 보면 내가 놓치고 있던 나 자신과 다시 만나는 시간이 되지요. 그리고 메타인지를 높이면 실제 삶에서도 분명한 변화가 생깁니다. 첫째, 관계가 부드러워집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더 잘 이해하고 대화가 막히는 순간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간의 갈등을 회복하게 해 관계를 한결 부드럽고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됩니다. 둘째, 배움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내가 무엇을 모르는지 자각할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는 힘이 커집니다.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를 자각하면 불필요한 반복을 줄이고 나의 부족한 점을 집중적으로 보완할 수 있습니다. 셋째, 감정에 덜 휘둘리게 됩니다. 순간의 감정에 휩싸이기보다 한 발짝 물러서서 나 자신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왜곡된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녹음된 내 목소리를 처음 들을 땐 어색하듯 자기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도 처음엔 불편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불편함이 메타인지를 키우는 시작입니다. 어쩌면 이 작은 연습이 우리를 라떼는 말이야 에서 구해내고 더 멋지게 나이 들어가는 길일지 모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멋지게 나이 들어갑시다. 감사합니다.
When you look at me this way, I find it hard to not give in. Ooh.